전화 받아봅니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?
문현진 멘토입니다.
어, 예, 반갑습니다.
네, 어떤 게 궁금하세요?
예, 오로스테크놀로지 삼만 삼백 원에 십 퍼센트입니다.
오로스테크놀로지고요.
네, 십 퍼센트, 삼만 삼백 원에 십 퍼센트.
음, 어, 좀 손실이 크네요. 그죠?
어, 예, 산지가 좀 오래됐습니다.
네, 일단 이 종목은요, 들고는 가세요. 근데 추가 매수를 할 만큼의 메리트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기 좀 힘들어요.
예.
왜냐하면 이 종목은 이제 신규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아가지고 그 당시에 이제 한때 인기가 좀 있었던 것뿐인 거지, 지금 당장에 뭐 메리트가 있는 기업인가 하면은 최근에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 좀 올라오면서 얘도 지금 약간은 통통 튀어오르는 그런 어, 흐름은 있거든요. 근데 어 이게 이제 그런 내용들보다도 지금 시장에 품절주들이 좀 많이 튀어오르고 있어가지고 얘도 아마 품절주 쪽으로 엮여가지고 급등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여요.
예.
그래서 추가 매수를 하기에는 리스크가 조금 있다 설명해드리고 싶고요.
예.
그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추가 매수는 굳이 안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그냥 홀딩 의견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예.
그냥 가져가시라 이 말이에요.
어, 예.
가져가시게 되면은 어 이게 반도체 쪽으로도 엮여 있는 데다가 품절주 쪽으로 엮여 있기 때문에 아마 테마만 잘 맞닥뜨려진다면 아마 이만 오천 원 이상까지 한번 슈팅팡 하고 나오, 나올 수 있거든요. 요즘에 품절주들이 갑자기 급등이 나와요.
어, 이만 오천 원에.
그래서 얘가 잘났다라기보다는 어, 흐름만 잘 맞으면 바람이 불 때 얘가 이렇게 날개만 쫙 펼치면 날아갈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.
예.
날개 펼칠지 안 펼칠지는 우리가 결정하는 문제는 아니고요.
예.
그래서 이거는 그냥 한번 들고 가보자라는 의견을 드릴 거고요. 그냥 들고 왔을 때 만약에 품절주라든지 여러 가지 테마가 맞닥뜨려지면서 이만 육천 원 이상이라든가 이만 오천 원 이상 올라오면은 저는 비중을 줄이시거나 매도하실 하실 자리를 찾아보는 게 좋다 생각이 들어요.
예.
근데 만약에 이 종목이 뭐 슈팅이라든가 이런 거 없이 여기서 빠져내려갈 수 있거든요.
어, 예.
그렇게 빠져내려갔을 때는 만 원 언저리까지 또 떨어질 수 있는데 저기까지 아.
예.
빠지면 이제는 바닥 잡을 거라고 봅니다. 그래서 이번에 떨어지게 되면 지난번에 추가 매수 안 해서 그냥 올라올 때 그냥 가만히 있으셨잖아요. 그죠?
예.
이번엔 내려가게 되면 추가 매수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 만 삼천 원대 이상, 이하에서는 추가 매수 고민을 하셔가지고 자리를 보고 흐름을 보고 만 삼천 원대부터는 추가 매수 한번 생각해보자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은 추가 매수 없이 그냥 튀어오를 때 매도한다 생각하고 튀어오르기만을 기다리고 계시면 됩니다.
어, 예. 어, 예, 감사합니다.
네.